네, 이제 이십삼 번부터 남은 거 해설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이요. 자, 에프엑스의 극대 극소에 대한 이야기네요. 삼 차 함수예요. 삼 차 함수가 있는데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엠엑스 더하기 일인데요. x equal 삼에서 극대를 갖는데요. 그러면 극대 극소인 순간에서는 미분해서 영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미분하세요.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사엑스에다가 더하기 m이죠. 삼을 집어쳐놓으면 영일 거예요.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이 더하기 m이 영이다. 그러면 m은 빼기 삼이다. 별거 아니죠? 이십사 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원점을 지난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직방을 만들어 봐라, 그죠? 이 로그 사의 이. 근데 이게 로그로 나왔네. 얘는 사 로그 이의 a가 두 점을 지나는 직방. 음, 기울기부터 구합시다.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할까요? 어차피 원점을 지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영, 영일 거 아니야? 얘가 이 콤마잖아, 그지? 얘는 사 콤마잖아, 그지? 그러면 으짜 으짜 봤어. 직선이잖아, 그치? 이게 등차잖아, 그치? 영, 이, 사가 등차잖아. 그럼 얘도, 응? 얘도 간격, 등간격인 거지, 그치? 즉 얘는 요 y좌표는 얘 y좌표에 몇 배여야 돼요? 두 배여야 되겠죠, 그죠? 이거 두 배 해줄게요. 너가 로그 이의 a냐? 올라가면 사냐? 일이냐? 그래서 a가 이죠. 이십사 번은 이렇게 직방 만들어서도 해보세요. 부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이야. 삼 차 함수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그랬어요. 얘는 이제 영이 되는 순간이 명확하네요. x제곱 이. 여기의 넓이를 구해라. 부탁입니다. 이거 식으로 반드시 구현하세요. 저는 공식 알고 있는데요 라고만 하시면 안 돼요. 공식으로만 풀어가시면 안 됩니다. 식을 구현하세요. 아, 넓이를 구하려면 항상 두 둘러싸인 부분에 위의 식과 위에 거는 y equal 영이죠. 아래 식을 구분하세요. 아래 식이죠. 네가 아래. 위에 거 아래 거 찾았으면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어요? 영부터 이까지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빼라 그랬죠.
그러면 넓이가 된다. 위에 거 빼기 아래 겁니다. 기억나죠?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라. 만약에 바뀌어. 구간에 바뀌는 순간이 있어. 그러면 구간을 나누어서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를 따로따로 진행해라. 그러면 될 것이다. 되죠? 계산해 내려가세요. 근데 외우고 있는 자들은 참고로 삼 차 함수에서는요, 중근 플러스 실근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요, 다음과 같은 공식이 있기도 합니다. 공식이 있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제 요게 우리 이과로, 이과? 미적분에서 우리 미적분 과목에서 어 뭐 부분적분이라든가 이런 것들 배우고 나면 이런 공식들이 규칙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느니, 만약에 저기 뭐 x 삼 승에 x 빼기 이 이런 것들은 넓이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이런 것들이 공식화 시킬 수 있는 건지 아닌지 한번 나중에 한번 들여다볼게요. 어쨌거나 요거 정답은 요거 계산하시면 되고요. 공식으로도 있어요. 공식으로 볼까요? 십이분의 일, 이에 사 승, 십육이죠? 십이, 사로 나누면 삼분의 사겠네요. 그죠? 계산해봐도 삼분의 사가 나올 겁니다. 네, 이십오 번은 이렇게. 자, 이십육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속도가 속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브이티가 주어졌습니다. 속도가 다음과 같이 있다 그랬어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오가 있습니다. 이때 t equal 삼에서의 위치가 주어져 있죠. 그 위치는 어떻게 구해요? 속도를 적분해라죠. 위치는 적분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오 티 플러스 적분상수, 그죠? 네, 삼일 때 위치가 있잖아요. 그걸 넣으세요. 삼 넣으면 얼마 나올 것이다? 십일 나올 것이다. 그죠? 삼을 넣으세요. 구 마이너스 십팔 십오 플러스 c가 위치가 십일이래. 그럼 c는 십사죠. 여기는 십사죠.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질문이 뭐예요? t equal 영에서의 위치, 최초 출발의 위치는 십사에서 출발하셨네요. 이런 거죠. 네. 이십칠 번이요. 이십칠 번도 그냥 여기서 할까요? 자, 이십칠 번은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다 그랬어요. 이건 우리 내신 대비하면서도 한번 예, 매우 중요한 유형이다 그랬죠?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 디티 자, 이런 것들은 맨 처음에 뭐부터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아, 이 새끼가 영에서 일까지 고, 고정되어져 있고 구간이 고정되어져 있고 함수도 고정되어져 있으면 아, 이놈의 새끼는 상수값을 가질 것이다 라고 두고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사 엑스 삼승 플러스 케이엑스인데요. 이 상수, 그 다음은 뭘 생각하는 거야? 그 다음 과정은 K가 생성된 과정이라 그랬죠. K의 생성 과정은 영에서 일까지 F를 적분한 거야. 아, 이 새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면 돼. 영에서 일까지 이 새끼 적분하면 돼. 그러면 K가 나올 거야. 에프티를 적분하나 에프엑스를 적, 적분하나 정적분은 똑같다 그랬지. 결과는요. 그쵸? 얘는 엑스 사승이니까 일 나올 거고요. 이분의 K가 나오겠죠. 그것이 K가 나오려면 K가 이면 되겠네요. 그쵸? K가 이니까 여기 에프엑스가 완성되었답니다. 그럼 질문은 에프원을 구해라 라는 질문이니까 에프원의 정답은 육이다. 할 수 있겠죠? 아, 과정 천천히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자, 이십팔 번을 봤더니 삼 차 방정식이 있어. 얘가 영이 되는 순간이 몇 번 나오도록 해라, 두 번 나오도록 해라 그랬는데 어, 전체가 아니고 실수 전체에서가 아니고요. 어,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자, A는 달고 가면 재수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번역하는 거라 그랬어요? 요렇게 생긴 삼 차 함수와 요렇게 생긴 상수 함수의 교점이다. 그런데 저 삼 차 함수를 다 그리는 게 아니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죠? 그림을 그려봅시다. 미분해 주세요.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죠. 얘는 어따 야 영이 되는 순간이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지. 그럼 삼 차 함수의 모양은 휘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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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에서 영입니다. 근데 우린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그림을 볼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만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를 집어쳐넣었더니 얼마야? 팔, 십육, 이십사. 여기가 이 삼십이죠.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십육에 이십사죠. 여기 마이너스 이 팔이야. 영을 넣었더니 여기가 영, 영. 근데 우리의 목적은 빼기 A가 영. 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뭐, 뭐, 뭐?
잠깐만요. 어? 어? 어. 마이너스 이 콤마 팔 맞죠? 맞죠? 어, 됐어요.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인가? 이렇게 외우면 되잖아요. 그죠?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면 빼기 A 영보다는 커야 돼. 팔이어도 상관없죠. 크거나 같다니까요. 그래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팔보다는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으면 돼. 네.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는 몇 개냐 그랬으니까 얘는 빼주시면 되니까 여덟 개입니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네, 이십팔 번 이렇게. 괜찮죠? 그 다음 이십구 번 문제는 간단하죠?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분의 사 케이 빼기 삼이 이 엔 제곱 플러스 칠 엔입니다. 나보고 에이 오와 에이 칠과 에이 구의 곱셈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분수꼴이네요. 더 이상 없어요. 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는 요 내용들이 머릿속에 너희들이 있는 자들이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첫 번째 에스엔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학습을 할 때 보통은 이거죠. 어떤 수열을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총합이다. 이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보면 그렇다면 얘는 첫 번째 항부터 n 빼기 일 항까지의 합이니까 얘를 빼주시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면 에이엔이 되는데요. 이게 정의되기 위해서는 n은 이 이상이죠. 그죠? 에스 제로라는 건 정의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n은 이 이상이고요. 에이 원과 에스 원이 같습니다. 해가지고 첫 번째 항은 이걸로 간다 이거죠. 그 다음으로는 이 에스엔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은 시그마죠. 에스엔은 다음과 같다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다. 즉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에이케이다.
자, 에스엔의 의미 우리가 배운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에? 여기서 빼면 뭐가 나온다 그랬죠? 에이엔, 그죠? 다시 여기서 시그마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빼주면, 어? 에이엔 나와. 뭐라고? 여기 이게 에이엔 나와. K에 에이엔 나와. 이거면 에이엔 나와. 이거면 이거 나와. 다시 만약에 어떤 애새끼가 이렇게 쓰여져 있어. 그럼 여기에서 빼주면 n 대신에 n 빼기 일을 넣잖아요. 그리고 빼주면 뭐가 남는다고요? n을 집어쳐 넣으신 거가 나올 거야 라고 식을 읽으려고 노력해서 이거 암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나는 이 식을 읽을 수 있다. 그러면 돼요. 그러면 이 문제를 맞출 수 있다고. 못 읽어서 틀리는 거야. 못 읽어서. 니네 이거 많이 써보세요. 그래, 아, 이건 당연한 얘기를 씨발 왜 나한테 계속 하는 거야? 나는 이게 돼, 당연하게. 그럴 정도까지 하세요. 그러면 끝났어. 뭐, 뭐, 씨발. n이잖아. 그럼 n 빼기 일 집어쳐넣어. 그러면, 그러면은 이엔 제곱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이 칠엔 마이너스 칠이면 둘이 빼주면 날라가고 사엔 마이너스 이엔 날라가고 플러스 칠이니까 사엔 더하기 오. n에서 n 빼기 일을 빼면 좌변은 뭐가 남는다고요? n을 넣은 거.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에이엔 분의 사엔 빼기 삼이 뭐라는 걸 알았어? 사엔 더하기 오인 걸 알았어. 그래서 에이엔이 이거 보이나? 응. 에이엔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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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엔 더하기 오분의 사엔 빼기 삼인 걸 알았어. 다만 우리가 구한 에이엔은 첫 번째 항부터 바로 인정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비교를 반드시 해주세요. 그 비교를 하는 걸 빠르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은 그냥 하세요. 우리의 목적은 에이원은 아니니까 오니까 집어쳐넣으세요. 이십오분의 십칠이죠. 칠이니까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삼십삼분의 이십오인가요? 구니까 삼십육에 사십일분의 삼을 빼주면 삼십삼이죠. 와짜 와짜니까 사십일분의 십칠이네요. 약분이 안 되면 더해주세요. 오십팔인가요? 정답입니다.
부탁이야. 부탁이야. 요거 좀 열심히 써봐. 네 손으로 써봐. 보일 때까지. 이게 보일 때까지. 이게 그럼 자연스럽게 보일 때까지. 응. 니 걱정이 없겠어. 그럼 내가 당신들 수능 날 이런 거 만났을 때, 그러니까 문제에서 나왔을 때, 아, 이 새끼는 이걸 틀렸을 것 같은데, 막 이게 그 수능을 보잖아요. 그러면 나도 풀어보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누구는 좀 쉬웠겠다. 혹은 이제 누구는 하, 이걸 틀렸는데, 누구는 이걸 틀렸는데, 누구는 이걸 틀렸는데, 이런 생각이 막 든다고. 왜? 평소에 니네 모의고사 훈련시켜보면 이미 계속 틀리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거 좀 내가 매, 매, 백날 설명해 봐야 네 걸로 만들지 않으면 진짜로 수능날 똑같은 거 나와도 틀린다고. 네가 하셔야 돼요. 네가. 그게 잔소리야. 음. 자, 삼십 번 갑니다. 좀 어렵죠? 무슨 말인지부터 봅시다. 자, 에프엑스는 이차함수예요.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삼차함수 지엑스인데 얘는 이 차래. 얘는 삼 차래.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래. 그러니까 얘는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니까 뭐 이런 꼴이겠네. 이때 에이치엑스를 말이야 정의하기를 어, 또 새로운 함수 이런 게 맨날 나오네, 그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로 정의했는데요. 영에서 만남을 시도하도록 해놨대요. 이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에이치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에이치엑스 equal 에이치 제로가 되는 모든 실근의 총합이 서로 다른이겠죠? 일입니다. 그 다음 나를 봤더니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맥시멈에서 미니멈을 빼면 삼 더하기 사 루트 삼이 나온다. 그래서 h prime 빼기 삼과 h prime 사를 구해봐라 라는 게 문제예요. 빼기 삼, 사. 즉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결정해봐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일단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조건이에요. 미분 가능하다. 문제에 써있잖아요. 그건 반드시 동그라미 치고 시작하세요. 미분 가능하다 혹은 연속이다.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미분 가능 엄청나게 중요해요. 미분 가능하려면 영에서 만남을 시도한다 그랬죠? 그럼 에프 제로하고 지 제로하고 같다. 미분 가능을 가지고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조건은 다음과 같다. 에프 제로하고 지 제로하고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프 프라임 제로하고 지 프라임 제로 같다. 그래야 미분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에프엑스를 봤더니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는 이차 함수래요. 극대니까 위볼이죠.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지 먹었어. 오케이? 마이너스 일, 공매. 그 다음에 그러면 지엑스 삼 차 함수를 여기다 갖다 붙일 건데 어떻게 갖다 붙여야 돼? 음. 이렇게 갖다 붙여야지. 이렇게. 네, 저 이게 미분 가능하도록 할 거니까 이렇게 갖다 붙여야 돼. 여기가 x equal 영이야. 영. 자, 그러면 가를 봐봐. 에이치엑스 equal 에이치 제로. 에이치 제로는 영일 때 함수값이잖아. 그럼 에이치 제로 라인은 이거예요. y equal 에이치 제로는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이차 함수잖아요. 여기는 이차 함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그럼 영 같아지는 순간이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다라고 문제에서 써 있는 거야. 아, 삼 차 함수는 이거 좌우대칭 아니다, 그지? 삼 차 함수 좌우대칭이라고 생각하시면 귀싸대기 날아갑니다. 삼 차 함수는 좌우대칭 아닙니다. 모든 근의 총합이 일이니까 여기는 삼입니다. 가의 조건은 더 이상 우리한테 쓸모가 없어요. 가에서는 저기가 삼이다라고 하는 것만 알려줍니다. 그럼 끝났죠. 나 조건 봐. 오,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요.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는 이 그림이잖아요. 그럼 가장 큰 값은 이거잖아요. 그죠? 가장 작은 값은 이거잖아요. 극소, 그죠? 그러면 이거 가지고 구해봐라 라는 거네요. 그죠? 다시 가봅시다. 그럼 에프엑스의 식을 써볼게요. 에프엑스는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니까 x 플러스 일의 완전제곱식에다가 a라고 하고요. 플러스 b 이렇게 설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지엑스는요, 다른 걸로 갑시다. 피엑스 삼승에다가요 큐엑스 플러스 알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천천히 봅시다. 우리는 이 조건 살려가줘야죠. 그럼 에프 제로하고 지 제로 같아. 에프 제로는 a 더하기 b예요. 그럼 지 제로는 여기가 a 더하기 b예요. 자, 그 다음에 미분해서 영 게 같으니까 얘 미분하면 이에이의 x 플러스 일이죠. 미분해주면 삼 피엑스 제곱에 q잖아요. 미분해서 영 넣은 게 미분해서 영 넣은 이예요. q가 이에이입니다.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그 다음 우리 또 뭐도 알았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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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엑스에서 이 삼이 중요하잖아. 삼. 삼은 뭐야? 영일 때 결과랑 삼일 때 결과랑 어떻다고요? 같더라고요. 그죠? 영일 때랑 삼일 때랑 같더라고요. 영 넣은 게 A 더하기 B죠. 삼을 넣어. 이십칠, 육이 플러스 A 더하기 B예요. 그러면요, 오엠에 오메 P가 얼마야? 마이너스 구분의 이 에이죠. 즉 P도 거시기 여기였어. 마이너스 구분의 이 에이. 즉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우리가 모르는 거는 이 두 개입니다. 에이비 두 개입니다. 자, 이 에이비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처리를 해줄 건데 왜 이렇게 나왔는지는 이 조건들, 그 다음에 우리가 찾은 삼 조건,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집어넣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기 값 찾아야 돼. 여기 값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맥시멈 값은 이, 에, B예요. 미니멈 값은, 아, 이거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을 찾으라죠. 음, 미분하세요. 그럼 G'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의 x제곱 플러스 이에이. 그 영이 되려면 원에 이에이로 묶어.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일이죠. 그럼 x제곱이 삼일 때야. 루트 삼이네요. 그럼 루트 삼을 집어쳐넣으시면 그게 극소죠. 자, 루트 삼을 또 넣어. 루트 삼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구분의 이 에이예요. 삼 루트 삼에다 플러스 루트 삼을 넣으면 이 루트 삼 에이 플러스 a 더하기 b예요. 이게 미니멈이에요. 그럼 max에서 미니멈 빼면 b는 날라가죠. 그럼 빼주시면 빼기니까 삼이죠. 삼분의 이 루트 삼 에이 빼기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에이 빼기 a죠. 그러면 뺄셈의 결과가 뭐가 나왔다고요? 후후, 빼기 a 부 삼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a 루트 삼이죠. 그것이 얘랑 같대요. 그럼 a가 얼마인지 딱 보여. 응? 뭐 틀렸나? 잠깐. 삼분의 이, 삼분의 육이잖아요. 삼분의 사잖아요. 얘가 얘랑 같대요. 응. A가 그래서 빼기 삼이죠. A가 빼기 삼이래요. 어, A를 구했어. A가 빼기 삼. 끝났네. A는 빼기 삼.
그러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육에 x 플러스 일이야. g prime x는 a가 빼기 삼이니까 여기가 삼분의 이잖아요. 그죠? 그럼 미분해주면 이엑스, 즉 빼기 삼이니까 빼기 육 엑스잖아요. 빼기 육. 왜? h prime 빼기 삼은 빼기 삼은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십이. h prime 사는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사. 십육. 삼십이에서 육을 빼. 음, 그냥 삼십 빼기 육. 더해. 그럼 삼십팔인가요? 이렇게 해주시면 문제에서 원하는 정답을 모두 처리한 것 같아요. 어때요? 할만하죠? 네, 당신들이 느끼시기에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 거는 이십이 번, 삼십 번 요게 당신들 수능 볼 때 수투의 최고 난이도 형태의 문제가 될 수 있다. 뭐 이거보다 더 어렵게 낼 수도 있어요. 그건 그날 출제하시는 아저씨 마음이에요. 근데 어, 이게 진짜로 나는 이해가 된다. 다음에 만났을 때 완벽하게 풀 수 있도록 할 수 있다. 공부할 수 있다. 이런 걸 반드시 좀 해주시면 좋겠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